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r.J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네, 자, 오늘도 푸쉬업 100개 챌린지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원래는 제가 촬영할 때 핸드폰 두 개를 쓰는데 지금 전부 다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촬영은 오프닝은 이렇게 하고 엔딩 때 핸드폰 두 개를 다시 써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푸쉬업 100개. 네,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100개 챌린지 첫 번째 세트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번째 세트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세 번째 세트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지금 세 번째 세트까지 했나요? 네, 이제 네 번째 세트 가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제 다섯 번째 세트입니다. 네, 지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여섯 번째 세트 가볼게요. 아유, 힘들다. 여섯 번째 세트 시작해볼게요. 여섯 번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일곱 번째 세트 가볼게요. 일곱 번째 세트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덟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아홉 번째 세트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마지막 10번째 세트. 네, 마지막 가보겠습니다. 아, 팔 아프다. 자, 마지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네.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맞나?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푸시업 100개 챌린지 5일차가 끝났습니다. 제가 5일차라고 말하는 이유는 지금 촬영을 할 때 오프닝 영상이 끝나고 운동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제 채널 한번 들어갔는데 지금 한 4일차까지 업로드가 돼 있더라고요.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4일차인 거를 제가 봤어요. 네. 네, 자, 여러분. 일단은 이렇게 해서 푸시업 100개 챌린지 5일차가 끝났고요. 저는 6일차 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네, 그럼 6일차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